안녕하세요. 저희는 괴 뇌물팀의 정민기, 신연상입니다. 저희 팀의 첫 시도로 모델의 전반적인 흐름을 다음과 같이 정하고 시작하였습니다. 크게 VarNet을 train하는 첫 번째 파트와 U-Net을 train하는 두 번째 파트로 나누었습니다. VarNet의 경우에는 K-space 도메인을 인풋으로 활용하며 U-Net의 경우에는 이미지 도메인을 인풋으로 활용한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우선 이투이 VarNet을 학습을 하였고 이때 엠알 augmentation과 brain mask를 도입하였습니다. 학습한 이투이 VarNet을 이용을 해서 leaderboard의 이미지를 reconstruct 하였습니다. 여기에 grab bar 이미지를 다른 채널에 추가하여 함께 인풋으로 넣어 최종 이미지를 reconstruct 할 수 있도록 U-Net을 학습하였습니다. 다음은 VarNet train 시에 사용한 masking 방법에 대한 설명입니다. 실제 leaderboard eval 코드로 최종 에스에스아이엠 값을 계산을 할 때 masking이 된 영역만 계산에 사용하기 때문에 train과 validation 시에도 같은 마스크 과정을 처리하고자 하였습니다. 허나 마스크 제작 시에 고정된 값 오의 이의 마이너스 오승이라는 값을 threshold로 사용하는데 확인해본 결과 train dataset이랑 leaderboard dataset의 스케일이 달라서 직접 사용하기에는 마스크가 매끄럽지 못하는 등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Threshold를 직접 조정을 해서 낮추어 보니 가장 오른쪽 사진처럼 사진의 스케일에 따라서 마스크가 과도하게 선택되는 문제점이 발견되었습니다. 따라서 같은 threshold를 쓰되 mode filter를 이용한 smoothing을 거쳐서 더 자연스러운 마스크를 제작하여 사용하였습니다. 이 방법을 통해서 성능이 소폭 상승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VarNet 트레이닝 시에 사용한 엠알 augmentation에 대한 설명입니다. 각 epoch마다 랜덤하게 upsampling, scaling, flip, translation, shearing과 같은 augmentation을 적용하게 되며 이 강도는 최종 epoch까지 exponential하게 증가하도록 두었습니다. 논문도 여기에 적어두었습니다. 다음은 VarNet 트레이닝 시에 사용한 parameter search에 대한 설명입니다. 사실 대회 기간에 많은 부분이 여기에 투자되었습니다. 이투이 VarNet에는 Cascade, Chance, Sense Chance의 세 가지 주요 hyperparameter가 있는데 주어진 브이램 제한 내에서 가장 성능이 좋은 hyperparameter 조합을 찾기 위해 완드비 sweep을 이용한 random grid search를 진행하였습니다. 첫 오에서 십 epoch만으로 추세를 확인할 수 있었기에 각 run마다 다섯 epoch씩 실험하였습니다. 그 결과 Cascade가 육, Chance가 십이, Sense Chance가 오인 경우가 가장 성능이 좋아서 이를 채택하게 되었습니다. 이외에도 Learning Rate, scheduler의 사용 유무 및 종류, 그리고 뭐 앞에서 설명한 엠알 augmentation의 강도 등도 모두 실험하여 최적의 조건을 찾았습니다.
여러 epoch을 돌린 실험들의 결과 train loss와 validation loss 결과입니다. 주황색 육, 십이, 오 모델이 가장 좋은 성능을 보였고 육십삼 번째 epoch에서 train loss가 영 점 영일영영팔, valid loss가 영 점 영일사일육으로 SSIM 값이 영 점 구팔이영이 나왔습니다. 다음은 U-Net 트레이닝 시에 사용할 PyGrapha에 대한 설명입니다. 인풋으로 Grapha 이미지를 VarNet으로 reconstruct한 이미지와 함께 넣어주려 했는데 직접 확인해 보니 어, 팔 엑스의 경우 Grapha 이미지가 PyGrapha로 직접 제작한 것과 비교하였을 때 차이가 확연히 드러났습니다. 따라서 PyGrapha의 동작 시간을 고려하여 사 엑스의 경우에는 주어진 이미지 Grapha를 사용하였고 팔 엑스의 경우에는 PyGrapha 라이브러리를 이용하여 직접 만들어서 인풋으로 주었습니다.
다음으로는 두 번째 단계에서 사용한 U-Net 기반 모델의 트레이닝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투이 VarNet만을 사용한 결과가 이후 U-Net까지 사용한 것보다 좋았기 때문에 이는 최종 심 스코어를 내는데 사용되지 않았습니다. 단순히 이러한 시, 실험을 추가로 해보았구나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단계에서는 이투이 VarNet을 통해 일 차적으로 reconstruction 된 이미지와 Grapha 이미지를 인풋으로 하여 refinement 된 이미지를 아웃풋으로 생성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때 이용한 모델들을 달리하거나 인풋 이미지들을 달리하는 등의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Refinement 하기 위해 시도하였던 모델들로는 ResUNet, 유넷 쓰리 플러스, ResDense U-Net, diffusion 모델이 있었습니다. Reconstruction된 이미지를 refinement하는 task가 denoising하는 것과 유사하다고 판단하였기 때문에 바이오 이미지 denoising에서 좋은 성능을 보였던 모델들을 이용하였습니다. Diffusion 모델의 경우 주어진 지피유의 브이램 용량으로는 트레이닝할 수 없었기 때문에 모델을 경량화하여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경량화의 영향인지 challenge 기한이 얼마 남지 않아 학습을 충분히 시키지 못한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학습이 잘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ResDense U-Net의 경우 모델을 normaliza, normalization 하는 부분이 없어 학습 도중 gradient가 발산하는 이슈가 있었습니다. 이를 수정하고 학습시켜 보았지만 성능이 잘 나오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ResUNet과 유넷 쓰리 플러스의 경우 기존의 VarNet 아웃풋과 비슷한 수준의 아웃풋을 만들 정도로는 학습이 되지만 그 이상의 결과는 나타내지 못하였습니다.
U-Net을 학습시킬 때의 input 그래파 이미지의 영향에 관한 실험 또한 진행하였습니다. U-Net 쓰리 플러스의 경우 그래파 이미지를 인풋으로 주지 않았을 때 성능이 가장 좋고, ResUnet의 경우 인풋으로 그래파 이미지를 주는지 여부가 성능에 크게 영향이 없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모든 경우 이투이 VarNet만을 사용하는 것보다 seam loss가 높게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추가로 모델의 dropout, normalization을 추가하는 등 구조를 바꿔보거나 reconstruction한 트레이닝 데이터 중 상태가 좋지 못한 것을 thresholding하여 버리고 학습하는 등의 실험을 진행하였지만 별 차이는 없었습니다. 저희가 참고한 자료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네, 이어서 challenge 참여 및 수상 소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얻어간 가장 큰 교훈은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 기존의 에이아이 challenge에는 한번 참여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에는 결과가 좋지 못해서 leaderboard 상위권 팀들을 보면서 아, 나도 언젠간 challenge에서 높은 성과를 거두고 싶다는 꿈을 키웠습니다. 그 꿈을 생각보다 빠르게 좋은 기회로 이룬 것 같아서 기쁩니다. 또한 엠알아이 데이터는 기존에 다뤄본 적이 없는 새로운 형태의 데이터였는데 기초적인 지식이 부족한 도메인의 task를 수행하기 위해서 지식을 쌓고 데이터를 익힌 경험이 앞으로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느낀 점은 아, 기초가 중요하구나 였습니다. 비록 많은 모델들이 쏟아지고 있는 요즘이지만 결국 저희 팀이 가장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가장 많은 시간이 투자됐고 결과에 가장 중요하게 작용했던 요소는 baseline 코드로 주어진 이투이 VarNet의 기본 hyperparameter searching이었습니다. 기초적인 hyperparameter searching 작업이 가장 핵심적이었다는 그 결과를 통해서 아, 역시 기초가 중요하다라고 느꼈습니다. 다음 두 토픽은 대회 다음 참가자들을 위한 조언인데 첫 번째로는 자동화입니다. 위에 그 hyperparameter searching과도 직결이 되는데 저희는 wandb라는 tool을 사용해서 이 탐색 과정을 자동화를 해 놓았기 때문에 노고를 좀 줄일 수 있었습니다. 긴 기간의 대회를 준비한다면 자동화 과정은 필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를 잘 활용하여 다음 제가 하고 싶은 말인 지피유를 쉬지 않게 하라 라는 주제를 훨씬 더 쉽게 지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끝으로 대회를 준비해 주시고 관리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